진짜 근데 손이 크시구나. 그래, 이분 리뷰를 믿으면 안 돼, 진짜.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전주부입니다.
안녕하세요, 테크몽입니다. <laughs>
폰을 또 이렇게 또 새로 구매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지금 이제 얘로 좀 메인폰을 갈아탔어요.
메인폰을요?
네. 근데 그거 한번 하고 시작해야 돼요. 삼성 이거 한번 하고 시작해야 돼요. 이거 광고 아니거든요. 아, 그렇다고 뭐 애플의 협찬도 아닙니다. 애플 나름 이제 제 주변에서 되게 좀 techie하게 갤럭시 쓰시는 분을 어렵게 찾아가서 섭외한 건 아니고 <laughs> 기꺼이 해주셨어요. 테크몽님과 함께 오늘 이제 또 갤럭시 알차게 쓰는 법, 본전 뽑는 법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쓰는 제조사들끼리도 약간 어, 이 폰에 기본 앱이 많다, 기본 기능이 많다 하면 좀 더 이렇게 우위를 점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번에 설명드릴 게 삼성폰에서만 되는 기능들이 좀 많아요. 여기 이렇게 설정이 버튼이 있는데 설정 버튼에 키보드 형식에 여기 언어 변경 방법을 스페이스 키 살짝 밀기, 물론 언어 버튼 살려놔도 되는데 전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더 밑에 여기 키보드를 이렇게 넓게 쓸 수 있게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음. 아.
그리고 여기 글을 이렇게 쓰다 보면 처음에 이게 갤럭시 많이 안 써보신 분들은 아마 여기에서 중간에 있는 글자를 고치고 싶어 그러면 막 이렇게 터치하다가 어? 제 위치에 안 갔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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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게 있거든요.
네.
스페이스 버튼을 원래 길게 누르면 이렇게 이동이 되긴 해요.
아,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스페이스 버튼 길게 누르는 것도 좀 신경 쓰이고 해가지고 여기 설정에 다시 들어가가지고 여기 제스처에 보면 키보드 화면에서 제스처 사용했잖아요.
네.
이거를 커서 이동으로 이렇게 바꾸면 진짜 편한 게 그냥 언제든지 이렇게 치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동이 가능해요.
네.
그래서 이게 진짜 편해가지고, 네.
음. 아, 이거 진짜 편하다. 네.
원래 애플에서는 스페이스 버튼 길게 눌러가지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스페이스 버튼을 누르는 것도 그냥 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왔다 갔다 하면 돼가지고 이게 되게 저 편리하게 쓰고 있습니다.
맞아요. 길게 누르면 돼요. 네. 음.
특수문자 어떻게 쓰세요? 사실 여기서도 이렇게 누르면 되는데 이게 삼성폰 많이 써보신 분들은 특수문자를 쓸 때 좀 그렇게 안 씁니다.
네.
일단 자주 쓰는 것들은 여기 마침표 있죠.
네.
이걸 길게 누르면 웬만한 특수문자들이 다 떠요, 여기에. 근데 여기에서 지금 필요한 게 없죠.
음.
없는 거 있죠.
네. 네.
없는 거 있으면 여기에 커스터마이징을 하게 되면 제가 해당 위치에 원하는 특수키를 넣어 놓을 수 있어요. 레이아웃에서 보조 문자를 이렇게 눌러요. 그렇게 되면 여기 지금 안 보이던 차이 뭔지 느껴지세요?
음. 네네네. 쌍비읍 이런 게 위에 이제 딱 뜨네요.
네, 그리고 여기 느낌표 쓰려면 미음, 느낌표 누르려면 이렇게 하고, 여기서 보고 물음표 누르려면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요 위에 있는 거 쓰다가 여기에 없는 문자 했을 때는 이거 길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쓰고, 이렇게 특수 문자 쓰면 되게 편해요.
네네네. 음. 음. 저는 왜 노트북을 사도 약간 한글 키보드 없는 게 좋고 그 유아이나 디자인이 깔끔한 게 좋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안 보이는 게 좋은 것 같다 생각을 했는데 사실 이 기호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게 훨씬 더 편할 것 같긴 하네요.
그러면 이거 없애면 네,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자기 스타일대로 바꿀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비밀번호 같은 경우에는 애플 같은 경우에는 keychain이라 그러죠.
그쵸, 너무 편하죠. 여기서 삼성 패스.
여기는 삼성 패스 기능이 있는데 삼성 패스는 비밀번호 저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들이 저장할 수 있는 메모들까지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여기에 삼성 패스를 바깥으로 이렇게 빼놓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든지 뭐 쓰고 싶은 게 있으면은 여기 삼성 패스를 눌러가지고 지문 인증을 하고 해당 메모를 눌러서 추가하면 되는 거죠.
음. 음.
어, 애플에서도 이 기능이 있는데 단축어 기능.
텍스 대치.
어, 사랑한다는 말을 하고 싶을 때 시을 리을만 치면은 바로 <laughs> 사랑해 그런 식으로.
아니, 감사는 기억시 하는데 사랑은 우리 그냥 사랑해 이렇게 좀 성의 들어 칩시다, 진짜.
<laughs> 네, 설정에 들어가서 기타 입력 옵션에 단축어 여기 들어가면 제가 미리 단축어 예를 들면 테, 이렇게 테크몽을 치게 되면 테크몽 변칙으로 몽몽 두 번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언제든지 제가 쓰고 싶은 키보드 상태에서 이렇게 되게 되면 이렇게 바로바로 넣을 수 있다.
네. 네네네. 아.
키 터치감이나 이런 걸 좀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어요.
네.
그게 갤럭시 스마트폰에는 굿락이라는 기능이 있고 굿락에는 그 서브 플러그인들이 되게 많은데 요즘 이름을 되게 센스 있게 지어요.
네, 굿락. 음.
키즈 카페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음.
그거 하게 되면 눌렀을 때 효과를 좀 바꿀 수 있는데 실제로 효과만 바뀌는데 타, 타, 좀 오타가 잘 안 나게 타건감이 되게 좋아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어, 저 해주세요. 저 너무 오타쟁이에요, 요즘에.
갤럭시 스토어에 들어가가지고 굿락이나 몇몇 기능들은 갤럭시 스토어에서만 받을 수 있어가지고 패밀리에 들어가게 되면 키즈 카페가 있어요.
네. 어.
갤럭시 스토어에서 만든 것 중에서 평점이 사 점이 넘으면 되게 괜찮은 거거든요. <laughs> 마음대로 꾸밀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뭐 키보드 이런 색감이나 이런 것도 꾸밀 수 있는데 이런 거 꾸미는 것보다 여기 눌러서 보면 효과 해서 터치를 했을 때 이렇게 좀 효과를 넣을 수 있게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어, 예, 예. 예. 네네. 음.
이런 느낌.
어.
여기 한손 키보드나 floating 키보드도 있지만 세로 화면에서는 분할이, 어, 세로에서 분할이 안 되는구나. 저는 손이 커가지고 몰랐다.
음.
분할 안 써봐서 가로에서만 분할이 되는 거네요.
아. 가로에서 분할이 되는구나.
그리고 키보드 크기도 뭐 이런 식으로 줄여가지고, 예.
와, 그거 되게 괜찮다.
그래서 만약에 오른손으로 한 손 타이핑할 일이 많으면은 뭐 이렇게 가지고 쓰면은 좀 더 나아서 키, 어, 이런 커스터마이징이 사실 안드로이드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음.
그 인터넷 웹서핑 할 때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 그게 이제 one hand operation이라고 손으로 이렇게 제스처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인데,
음, 네네. 그럼 이렇게 밀면 슬라이스, 슬라이스를 슬라이드 하면 <laughs> 앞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죠? 앞으로 넘어가고 전으로 넘어가고. 그리고
그거가 사실 어떻게 보면 아이폰 유저들이 갤럭시로 왔을 때 되게 불편한 것 중에 하나일 거예요.
맞아요.
뒤로 가기 버튼을 내가 왜 굳이 눌러야 되는가.
여기 굿락에 들어간 다음에 옆에 패밀리에 들어가면 one hand operation이 있고, 굿락 꼭 아니더라도 one hand operation은 플레이스토어나 갤럭시 스토어 가지고 검색하면 나와요.
음.
그래서 이렇게 사용함으로 바꾸면, 저는 이제 왼손 오른손 다 쓰니까 제스처를 여기 제스처 공간이에요.
네. 네.
이거를 저는 양쪽 다 동일하게 맞추거든요. 그냥 옆으로 하게 되면 뭐 뒤로 가기, 그리고 밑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내리게 되면 그거는 웹브라우저 앞으로 가기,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요.
네. 네. 음.
방탄소년단 뭐 이렇게 눌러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하게 되면 뒤로 가기, 이렇게 하게 되면 앞으로 가기, 이런 식으로.
음. 어, 근데 이게 좋다. 여기에서 방향이 표시가 되니까 내가 옆으로 가는지 사선으로 내려가는지가 표시가 되는 게 좋네요.
제스처 설정을 길게 했을 때 설정을 하는 거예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길게 끌면은 이전 앱이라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인터넷에 들어갔다가 이렇게 메시지를 받다 이렇게 하게 되면 길게 끌게 되면 이렇게 앱이 왔다 갔다 되는 거예요.
어, 이것도 편하다.
밑에 있는 이거를 아이폰하고 비슷하게 제스처로 바꿀 수가 있어요.
네. 음.
디스플레이에 들어가게 되면 내비게이션 바를 swipe 제스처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흔히 알게 되는 아이폰에 있는 홈, 이런 식으로 방식이 바뀌는 거예요.
네. 네네.
갤럭시에서 아이폰처럼 홈 메뉴 바꾸기 이런 것도 요즘 유행이 되고 있거든요.
아.
근데 재밌는 거는 갤-, 아이폰을 갤럭시처럼 바꾸는 건 없어.
그래서 갤럭시 바꾸는 거 없어. <laughs>
<laughs> 테더링 기능 되게 많이 쓰세요?
네, 많이 쓰죠.
테더링 기능
특히 폰 여러 개 쓰니까 네, 테더링 많이 쓰죠.
아이폰 십이 오면서 오 기가를 지원하게 됐거든요.
네네.
근데 오 기가가 기본이고 이 점 사 기가 하려면 설정에서 별도로 뭔가 설정을 해줘야지 그 호환성 강화라는 옵션이 있어요.
네.
그걸 켜줘야지 이 점 사 기가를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오 기가 쓰는 이유가 바로 앞에서 보통 테더링은 기기들끼리 가까울 때가 많아가지고 장애물을 연관이 없는, 없지만 속도가 더 빠른 오 기가를 더 많이 쓴단 말이에요.
맞아요. 네네.
근데 갤럭시에서는 기본 설정이 이 점 사 기가거든요. 연결에 들어가서 핫스팟 및 테더링 들어가가지고 모바일 핫스팟을 켤게요. 이 점 사 기가가 기본인데 오 기가로 선호.
음.
그리고 빠른 만큼 내 데이터는 더 빨리 소모가 된다.
음. 그러니까 보통은 모바일 핫스팟을 켜놓으면 주는 입장에서는 배터리가 빨리 닳고 그러니까 싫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얘가 뭐 오 분, 십 분, 이십 분 이런 식으로 연결을 안 해놓으면은 자동으로 이 모바일 핫스팟 기능이 꺼지는 그 기능이 있어가지고 디바이스 연결이 없을 때 그래서 요거를 한 오 분 정도로 이렇게 설정을 해놓으면은 이게 엄청 편하더라고요.
음, 아. 소리 볼륨을 일로 해가지고 듣고 싶은데 일 소리도 침실에서 들을 때 너무 클 때가 있어가지고 제 와이프 눈치 보여가지고 영 점 일이나 좀 작게 듣고 싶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음. 네네네.
사운드 어시스턴트라는 앱을 또 사용하게 되면 볼륨을 최대 뭐 영 점 일이나 이렇게 단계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음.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설치를 해야 되고, 지금 하는 것들은 전부 다 갤럭시 스토어나 이런 데서 또는 기본 설정이라서 다 무료예요. 일단은 여기에 들어가 보면 음량 간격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이거를 지금 보면은 볼륨이 되게 벅벅벅벅벅벅 이렇게 늘어나는데 이걸 줄이게 되면 볼륨이 정말 조금씩, 예, 미세하게 조절이 돼서 정말 볼륨을 낮게 듣고 싶을 때 요렇게 아주 쥐꼬리만하게.
네. 아, 미세하게 조정이 되는구나.
이 사운드 어시스턴트 정말 또 기가 막힌 기능이 하나가 있는데 <laughs> 게임을 하면서 음악을 듣거나 이렇게 동시에 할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각각의 개별 소리를 조절할 수 있으면 되게 좋거든요.
음, 또 기 막히나 안 막히나 보려고 지금.
영상도 예를 들어 두 개를 동시에 띄워놨는데 한쪽의 영상 한쪽 소리를 줄이고 한쪽을 키우고 또는 반대로 하고 이런 것들이 가능하거든요.
네.
이게 음량 패널이라는 거 이거 누르게 되면 이제 조금 인터페이스가 바뀌어요.
음. 네, 바뀌네요. 어, 이게 뭔가 스위치가 생겼네?
이러-, 이렇게 바뀌면서 이제 개별 소리 조절이 되는데 여기에서 앱을 여러 개 켜놓으면 앱별로 볼륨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인스타그램 소리, 유튜브 이렇게 소리를 개별로 조절이 가능하다.
어.
앱소리 분리재생이라고 해가지고 블루투스 스피커에 두 개가 연결돼 있어요. 그러면 한쪽 블루투스 스피커에서는 무슨 소리, 한쪽 블루투스 스피커에는 무슨 소리.
네. 진짜?
이게 이제 아 어쨌든 사운드 어시스턴트가 기가 막혔다.
이게 기가 막히네요. 이게 기가 막히네.
짝짝짝짝짝.
아, 또 막,
예전에는 엣지 디스플레이가 있는 일부 스마트폰에서만 가능했는데 엣지가 없는 폰에서 이거 못하게 막아놨었다가 엣지가 있든 없든 그냥 다, 다 이걸 설정할 수 있게 해놨던데, 그게 이제 여기는 엣지 패널이거든요.
그쵸. 예, 예. 네.
옆으로 내려서 화면에 고정하는 이 기능이 되게 편해요.
음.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고정시켜 놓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도 편한데, 이렇게 드래그 드랍이 되거든요.
음. 음.
그리고 옆에 올려보면 도구들이 있는데 뭐 손전등 이런 것도 좋지만 뭐 자 이런 기능도 꽤 신박하고, 전원 버튼을 누르게 되면 측면 버튼 설정이 있어요.
네. 네. 다 너무 좋아요. 네. 네.
앱 열기를 누른 다음에 따로 손전등 앱을 설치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손전등을 누르게 되면 이제 전원 버튼 두 번을 누르면 언제든지 이렇게 플래시가 켜지고 꺼진다.
오, 아. <laughs> 어, 계단에서 이렇게 딱 켜주면 얼마나 이게 또 매너 손전등인지 몰라.
<laughs> 그럴 때 빠... 아, 매너 손전등 쓸 때 좋아요. 이 <laughs>
전원 버튼 두 번. 요거 쓰려고, 요거 쓰려고 이제 또 갤럭시에 물려가지고 이렇게 쓰려고 또 이렇게 폰을 요걸로 메인으로 쓰고 있는데, 오늘 또 테크몽님께 좋은 정말 꿀 정보들 많이 알아갔으니까 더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다섯 명이 모이면 안 되니까 저희 둘만 모였고 꿀가주몽 싸운 거 아니고 이건 협찬이 아니다.
네. 네. 또 많이 많이 또 꿀가주몽 다 사랑해 주시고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